네, 컨트롤 박스 커버 진행하겠습니다. 좀 영상이 좀 떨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지금 저렇게 그 벗기는데, 저 커버를 벗기는데 사전 작업, 사전 작업할 때 좀 벗겨 놓는 걸 추천드릴게요. 사전 작업이 아니라 저기 뭐 저 제품 같은 거 개수 확인하는 시간이 있어요. 그 시작 전에. 그럴 때 좀 벗겨 놓으면은 지금 이렇게 벗기는 시간을 또 단축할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유의하겠죠. 그리고 저 노란 선은 아까 방금 짜투리 선 자르고 남은 짜투리 선 이제 저렇게 공통 잡을 때 쓰려고 지금 놔둬 놓은 겁니다. 조금만 돌려놔도 작업할 때 문제가 없으니까요.
S R L R 일, 이, 삼,
이제 뭐 컨트롤 박스 여기 커버 작업할 때는 항상 뭐 조심해야 될 게 색깔이겠죠. 뭐 적색 램프, 녹색 램프, 이제 이런 게 헷갈리지 않도록. 적색 램프 같은 경우에 뭐 저기 뒤쪽에 보면 제가 요 단자대 그 피스 부분을 오른쪽으로 다 일가 있게 통일해 놨어요.
그 다음에 I Y
그래서 일괄 있게 이 오른쪽으로 통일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나중에 컨트롤 박스 부착하고 나서 하게 되면은 좀 그 뭐지 저는 좀 편하더라고요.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보통 그 하시는 분들 보면 저 위에 마스킹 테이프로 막 그 부하 이름 같은 거 적어 놓고 이렇게 하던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어 뭔가
Select, select switch. 이 오른쪽
좀 그 방법보다는 그냥 굳이 안 적어도 될 것 같아서 안 적은 채로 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저기 작업 다이에 다 적어 놨으니까 지금처럼 저 단자대 부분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나중에 커버를 커버를 저 컨트롤 박스 커버를 왼쪽 면에다가 붙여 놓으면은 다 확인 가능합니다.
비제로가 녹색, 녹색에 비접촉,
근데 아까도 제가 작도 거릴 때도 얘기를 드렸는데 뭐 나중에도 얘기를 할 거지만 저기 작도에 대해서 저 부하명을 적는 거를 제가 오랜만에 <laughs> 작업을 해서 반대로 적었어요. 반대로 적었는데 저도 평상시에는 저렇게 적지 않고 오른쪽에다가 적습니다.
비접촉.
좀 이 컨트롤 박스 작업할 때가 제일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단자대를 다 풀어줍니다. 접속부를 너무 많이 풀지 말고요. 적당하게 저기 이제 전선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
이거 말고.
그리고 공통선 작업도 같이 이제 이 부분은 좀 이제 도면을 보면서 이제 어느 그거 어느 부분이 이제 공통인지 그런 거를 같이 이제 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뒤에 적혀 있는 뭐 피비 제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그 지금 하고 있는 거와는 상관없는 거고요. 예, 옛날부터 저렇게 적혀 있던 건데 제가 안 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오해 없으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그렇죠. 여기서 제가 좀 잘못 적었다는 거를 좀 느꼈어요. 아, 이 반대로 적었구나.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리면 이제 저기 오른쪽에 적습니다. 평소에는 오른쪽에 적고 이제 저렇게 왼쪽으로 부착을 시키죠. 그리고 예, 지금 적죠. 이렇게 이 부분은 제가 실수한 부분이라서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저기 은색 자, 아, 은색 저기 그 클립 같은 거를 저는 좀 자주 쓰는데 저게 좀 강도가 좋더라고요. 일반 사무용 그 클립은 조금 뭔가 이 강도가 낮아가지고 이게 컨트롤박스 작업할 때 막 떨어지고도 하는데, 저 은색 클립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강해요, 강도가. 그래서 저는 저걸로 예, 고정을 시키는 편인데 확실히 뭐 편해요, 저게 쓰면. 네, 확실히 편합니다, 저게. 하지만 뭐 본인이 더 좋은 방법이 있고 더 편한 방법이 있으면은 그걸로 하시는 걸 추천해요. 저는 저게 편하다는 거지 뭐 다른 방법이 잘 돼, 잘못되었다는 그런 게 아니니까요. 이렇게 그 실수를 하게 되면은 일이 이중적으로 하게 돼서 쓸데없는 시간이 많이 소진됩니다.
좀 웬만하면 그 공통선 작업을 다 하고 저렇게 해준, 저 작업대에 해주는 게 나중에 결선 작업할 때 더 편해요. 그 저때 가가지고 막 하는 것도 뭐 방법이지만 하는 김에 같이 해주는 게 공통선 작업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공통선 작업할 때 그 공통선 작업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결선 작업할 때 저렇게 전동 드릴을 쓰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이버를 쓰거든요. 드라이버를 쓰는 게 확실히 고정이 덜 돼요. 아, 잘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 저기 전동 드릴로 지금 다 풀어 놓은 상태에서 나중에 쪼을 때는 드라이버로 쪼는 게, 전동 드릴로 하게 되면 이게 한 번씩 풀려요, 이게. 그래서 처음에 저도 전동 드릴을 했었는데 이게 시운전을 하다가 뭔가 어? 안 들어온다? 램프가 안 들어오네? 싶어서 열어보면 빠지더라고요. 이 선이 한, 한 부분씩 빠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뭐 결선할 때 보면 아시겠지만은 결선할 때는 전동 드릴보다는 드라이브로, 그러면 이제 저 드라이버로 이제 저 풀려고 하면은 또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제어반 커버 작업 이걸 할 때 그냥 전동 드릴로 다 풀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아, 만약에 저 은색 그 클립을 사실 때 저기 소짜리가 있고 중짜리가 있고 대짜리가 있는데 대짜리를 사지 마세요. 안 맞아요. 클립이 너무 커가지고 안 맞으니까 사실 거면 중짜리를 추천드려요. 소짜리는 너무 작고요. 중짜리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이 selector 스위치 시퀀스에서 저렇게 좀 공통선도 많고 그런 부분은 다시 이제 저 시퀀스 도면을 같이 보면서 이제 공통선 작업을 해야 되겠죠. 이거는 뭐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. 예, 이거는 많이 해보시면서 경험을 쌓으시면 그만큼 또 빨리 되고 눈에 자주 잘 보입니다. 초반에 저도 저런 거를 결선했을 때 한 삼십 분씩 걸린 적도 있어요. 막 눈에 안 들어오니까. 그러기다가 안에 내부 결선이 너무 복잡하다고 해야 되나요? 처음 볼 땐 되게 복잡해 보이더라고요.